자, 두 번째 시간 시작하기 전에 시작할 때 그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칠, 팔월 강의 안내부터 간단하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오, 유월 달에 문제풀이를 처음 시작하고 칠, 팔월 달에도 이어서 문제풀이를 실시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칠, 팔월 강의의 성격, 어떤 부분들 뭘 어떻게 하든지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 그거 먼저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칠, 팔월 강의는 이름을 보통 제가 핵심 문제반이라고 하기도 하고 실전 종합 문제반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실전 종합 문제, 핵심 문제반. 그래서 문제풀이는 문제풀이인데 저희가 오, 유월 달 반 같은 경우에는 영역별로 수업 시간에 나가는 진도는 구분되어 있었죠. 그래서 아직 후반부에는 저희가 오, 유월 달에 이제 논술 기출을 몰아서 다 볼 거기 때문에 영역별로 섞여 있는 문제들을 보시게 되는데, 지금까지는 객관식 기출, 서술형 기출 등등 해서 영역별로 쪼개져 있는 비교적 좀 더, 그러니까 대신에 오 급 문제는 어렵긴 어려워요. 근데 좀 단순하게 구분되어 있는 문제들을 주로 쭉 많은 개수의 문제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칠, 팔월 같은 경우에는 구월 달에 보게 되는 이제 직전 그 실전 모의고사 반 같은 경우에는 매 시간 시험과 같은 모의고사를 계속해서 보는 거거든요. 근데 칠, 팔월 강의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교재가 있어요. 실전 문제집이라고 문제집 교재가 있고, 그다음에 지금 보고 있는 요약 노트가 이제 부교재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처럼 써요. 요약 노트는 지금처럼 쓰는 거예요. 지금처럼 썰어, 써서 필요할 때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보고, 아니면 다른 원래 보시던 요약 자료나 기본서, 이론서나 이런 부분들 보셔도 상관없어요. 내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만 알-, 알면 그거 가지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칠, 팔월 강의에서 보게 되는 실전 문제집의 구성을 보게 되면 이게 두 부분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한 반절 정도는 영역이 좀 구분되어 있는 문제, 그 다음에 한두 영역이 섞여 있는 문제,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 서서히 섞는 거예요. 그래서 한두 영역을 섞고, 그다음에 한 항목에서도 뭐 제시문이 있고 그런 부분들에서 좀 찾을 수 있는 문제들을 중심으로 해서 서술형, 이제 한 단락, 두 단락 이런 부분들을 이제 연습을 하게 되는 거고, 후반부에 있는 반 이후 내용부터는 실전 모의고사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모의고사 한 번씩 보고 계시잖아요. 보고 계시는 모의고사 문제가 쭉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 같은 형식으로 쭉 연습을 해서 미리 이제 간단하게 개요 같은 거 써보시고 수업 시간에 포인트 잡아서 이런 이런 부분들 연계하고서 문제풀이를 쭉 진행을 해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 구성 자체는 아무래도, 어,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는 주요 영역 있잖아요. 소위 말하는 주요 영역들, 시험에 많이 나오는 주요 영역들, 행정, 과정, 평가, 교수이론, 그 다음에 그 심리, 요 영역들, 다른 영역들 문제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요 영역들 문제들의 비중을 좀 더 높여요.
점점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원래는 칠, 팔월에 가끔 그래서 오, 유월, 칠, 팔월 구분이 안 돼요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오 급 시험이 유월 말에 있기 때문에 올해 보는 오 급 이 차 시험 문제가 칠월 달에 나와요. 그러면 이제 그때 그거를 추려가지고 의미 있는 부분들만 몇 개를 확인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 시험이 지금 늦어지고 있는 상태라서 오 급도 좀 연기가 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언제 할 수 있을지는 확실히 몰라요. 제가 팔월 달에 할 수도 있고 구월 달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일단 올해 가장 가깝게 치러진, 우리 시험에서 가장 가깝게 치러진 노-, 교육학 서술형 시험의 샘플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이제 시의적이고 트렌디한 주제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정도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서술형 문제 풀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또 모의고사 계속 문제 풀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론 공부를 해서 가지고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가지고 있고 알고 있는 이론 사항들을 문제 맥락에 맞춰서 요구사항에 맞춰서 끌어내고 맞춰서 이제 좀 자리를 잡고 하는 연습들은 문제가 아니면 안 되거든요. 문제를 풀지 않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문제풀이 연습을 칠, 팔월 달에 이제 실전 모의고사 형식으로 쭉 하시게 되는 겁니다. 쭉 하시게 되는 거라서 어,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강의 특성 자체가 일월 달부터, 일월 강의부터 모의고사를 하죠. 그래서 아마 이론 강의에서는 모의고사 안 하신 분들도 좀 많긴 할 텐데, 근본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시험 때 논술을 써야 되잖아요. 교육학 논술을 써야 되는데 그 방향성을 가지고 쭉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안 그래도 아까 질문하신 쌤이 있으시긴 했지만 이게 뭐 영역별 모의고사냐 아니면 이렇게 나눠서 보는 거냐 하셨는데, 그런 거였으면 아마 처음부터 그렇게 쪼개서 계속 했을 거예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슷비슷한 것들끼리 묶여져 있을 때 답을 찾는 거랑 아예 다른 것들, 다른 영역들이 섞여 있을 때 답을 찾는 게 되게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일월 달부터도 첫 모의고사를 제외하면 실전 형식으로 묶어서 진행을 하죠. 그래서 그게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대로 이어지는 거라서 수업에서도 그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는 거고, 모의고사는 칠, 팔월에도 동일하게 네 번 있어요. 네 번 있어서 똑같아요. 이 주에 한 번씩. 이 주에 한 번씩 보고 여전히 실전 형식으로, 실제 시험 형식으로 쭉 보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 문제를 가장 유사한 느낌으로 계속 연습하실 수 있어서 그 재밌을 겁니다. 그리고 보통 그렇듯이 이제 칠, 팔월 강의 시작할 때도 시작할 때는 진단평가 봐요. 진단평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월 달에 시작할 때 봤었던 진단평가랑 비슷한 형식인데 그때랑 조금 더 다르죠. 그때랑 또, 또 다른 느낌으로 어, 좀 칠, 팔월 진단평가 시작한 시점에 보시고, 그다음에 그 기준에 따라서 이제 공부 방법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형성평가도 있어요. 뭐 예측하셨죠? <laughs> 예측하셔서 지난 시간에 확인했었던 사항들 중심으로 해서 역시 형성평가는 매 시간 똑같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스터디 또 원하시는 경우 직강 같은 경우 직강 직영상 스터디 진행하게 될 거고, 음, 그 다음에 직강 직영상 같은 경우에는 오, 유월 달처럼 이제 상담도 신청받아서 진행을 하게 될 예정이니까 그 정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정도 흐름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 유월 달에 영역별로 쪼개진 되게 다수의 많은 문제들을 이제 이것저것 많이 봤다 그런다면 칠, 팔월 달에 이제 시험을 대비해서 이제 알고 있는 사항들을 이제 영역별로 쪼갠다 그러면 좀 더 세부적인 사항들, 좀 더 시험에 나올 만한 디테일한 부분들을 확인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엮기 시작하면서 문제를 엮어서 실전 모의고사 같은 형식으로 문제를 푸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집은 작년 교재를 또 수정을 할 겁니다. 수정해서 새로 나오긴 하는데 아마 작년 교재 있으신 분들은 추록 역시 마찬가지로 그 제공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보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 예, 문제집은 그렇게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부교재는 똑같이 지금 보고 있는 요약노트 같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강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월 첫째 주죠. 칠월 육일 날 개강을 하게 될 거고, 신청을 이번 주에 받는 걸로 알아요. 직강 직영상은 이번 주에 신청을 받아서 유월 십일일 날, 목요일 날, 지금 계획 아마 공지 올라가 있을 것 같은데 아홉 시? 오전 아홉 시부터 신청 받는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재밌을 거예요. 재밌게 해야죠. <laughs> 재밌게 해야죠. 그래서 강의 구성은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그래서 문제가 지금이랑은 달라요. 지금 기출이거든요. 오, 유월은 기출 문제집이기 때문에 기출 강의고 기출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객관식, 서술형, 논술 전부 다 기출 중심으로 갔다 그러면 칠, 팔월에는 예상입니다. 예상. 실제로 이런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 문제 중심으로 어, 진행이 되는 거죠. 또 그럼 궁금한 게 칠, 팔월이랑 구십, 십일이랑은 어떻게 다르냐, 비슷하지 않느냐라는 궁금증이 있는데 구십, 십일월은 그냥 진짜 모의고사반이에요. 실전 직전 모의고사반이라서 매 시간 오신 모의고사 보십니다. 그래서 보통 계획은 보통 어떤 식으로 진행을 했냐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날은 오시면 인사하고 모의고사 보고 풀이하고 모의고사 보고 풀이하고 두 개를 봐요. 월요일 날은. 그래서 그다음에 <laughs> 화요일 날은 모의고사 한 번. 근데 대신에 전날 보셨던 월요일 날 봤던 모의고사의 대표 첨삭을 같이 봐요. 그래서 대표 첨삭을 해서 전날 봤던 거 다 확인하고 그다음에 모의고사 한번 보고 풀이하고 추가로 이론 정리나 그 시점에 중요한 사항들을 한 번 더 정리하는 거. 그래서 그게 계속 돌아요. 매일 보통 주당 세 개씩 모의고사를 계속 보세요. 그다음에 후반에는 추가로 문제도 더 드려요. 집에서 푸시라고. <laughs> 좋겠죠? 그래서 그래서 거기 구, 십일월은 아예 모의고사예요. 그래서 모의고사 하고 풀고 정리하고 하는 게 주된 활동이 되는 거고, 이제 칠, <laughs> 너무 좋아서 웃음이 나와요. 그래서 칠, 팔월은 문제 형식은 이제 중반 이후부터는 모의고사 형식으로 확 다 바뀌기는 하는데, 대신에 그걸 현장에서 계속 풀려는 건 아닌 거예요. 그러면 많이 못 보니까. 현장에서 더 많이 그 문제를 더 같이 풀이를 못하게 되니까, 그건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푸시고 키워드 써 오시면, 이렇게 개요 정도 짜 오시게 되면 그걸 같이 풀이하고 관련된 이론 찾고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추가 정리하고, 이제 자료는 또 드릴 거예요. 저희가 삼, 사월에 암기 자료 한번 드렸었잖아요. 이제 그런 거랑 비슷하게 해서 칠, 팔월 달 같은 경우에도 최종적으로 암기하시기 좋은 자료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비슷하긴 한데 인출할 수 있는 자료도 같이 드리긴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한 번에 좀 몰아서 공부하시기, 암기하시기 편하게 자료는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칠, 팔월 강의 안내였습니다.